보인다고. 별이여, 강림하소서.
놀라셨나요?
차가
봐줄 거 없어.
고개를 숙여라. 아픔이 되어라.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시드입니다. 이번 파티는 느나데레입니다. 느비예트, 나히다, 데히야, 레일라의 조합으로 나히다와 데히야에 의한 연소 반응, 느비예트와 레일라에 의한 빙결 반응에 더불어 증발과 발화 반응까지 한 번에 일어나게 되는 조합입니다. 해당 파티의 특징 같은 경우는 느비예트의 물원소 반응에 대해서 세 원소가 자유롭게 원소 반응을 일으킨다는 특징이 있고, 데히야가 원소 mastery 세팅을 해주는 것으로 발화 반응의 데미지를 높여줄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 종려가 아닌 레일라를 사용해주는 것으로 몬스터들에게 간간히 빙결 반응이 일어난다는 것과 느비예트의 3stack을 편하게 채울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나히다의 스칸다 씨앗이 원소 반응이 일어났을 경우 효과가 발동된다는 특징이 있는데, 해당 효과가 풀원소와의 반응뿐만 아니라 느비예트와 레일라에 의한 빙결 반응에도 효과가 발동하기 때문에 데히야의 E의 효과가 끝났다고 하더라도 이로 인해서 씨앗이 빠르게 생성되어 적들은 빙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풀 원액에 의한 데미지를 많이 넣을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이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클입니다. 느비예트 E, 나히다 EQ, 레일라 Q, E, 데히야 E, 느비예트 강공격, 느비예트 Q, 강공격 순서입니다. 해당 파티를 운영함에 있어서 고려해야 될 부분은 데히야가 2돌파가 아닐 경우 이 스킬의 지속시간이 약간 부족하다는 특징이 있는데, 데히야의 이 스킬이 쿨타임이더라 하더라도 느비예트가 강공격을 진행하는 것으로 사이클의 시간을 조금 더 길게 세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한 사이클에서 느비예트의 강공격은 이 스킬을 통해서 두 번을 사용하거나 이 스킬과 궁극기를 통해서 세 번을 사용해주는 것을 기준으로 사이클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지식을 너와 별이여, 강림하소서. 별을 가.
싸워보자고. 버틸 수 있겠어?
정수.
기억했어. 방해하지 마세요.
자, 아픔이 되어라.
이따가 조금 혹한이여, 제 명을 따르세요.
봐줄 거 없어.
고개를 숙여라. 소란 금지.
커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방해하지 마세요. 별이여.
싸워보자고.
정수. 차.
별의 가호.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총 돌격이다.
네 소리가 들려. 기억했어. 지식을 너와 공유. 혹한이여, 제 명을 따르세요. 방해.
싸워보자고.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이것이 폐하의 자비다.
차.
마침내 큰 찾아와.
마술을 보여드리죠.
전부 다 보인다고. 별이여, 강림하소서.
이거 신뢰군요.
차가.
봐줄 거 없어.
고개를 숙여라. 아픔이 되어라. 차.